우선 감자전은 감자 살만 붙이면은 잘 붙여지지가 않아요. 자, 먹어봐. 맛이 어때?
아, 좋은데요, 형님?
또 감자전은 말이다. 이 소주를 한 잔 살짝 곁들여 줘야지 제맛이야. 2023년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 20만원 간다. 알겠지? 완샷 더라! 촤! 여기 1인분이야. 알겠지?
네.
촤! 촤 넣는 거야. 큰 거 요거는 그대로 들어가. 향을 내는 거지. 큰 건 들어가고 나머지 작은 거는 파스타랑 같이 먹는 거야. 잘게 썰어줘야지. 그지? 자, 다 됐어. 짜파게티 붓듯이 휙 붓지 말고 이렇게 국자에다가 한번 살짝 살짝만 뿌려줘. 피마산 가루 있지? 살짝 피마산 가루 살짝. 오케이, 여기까지 끝! 자, 맛있게 먹자.
감사합니다.
10배, 10,000포인트를 넘어가는 장, 5,000포인트를 넘어가는 장이지만 너무 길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내년 6월까지 3,000포인트 상승을 예측한다. 자, 화이팅! 가자! 자, 오늘 장이 대단원의 막을 내렸어.
예, 형님.
올해 많이 힘들었지?
아, 올해 장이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네이버 밴드 우리 1년 동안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구독을 해주신 우리 가족 여러분, 내년에 1월부터 6월까지 6개월 동안 3,000포인트를 네이버 카카오가 주도한다 라는 주제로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절대로 기죽지 말고 유영두 회장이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자, 임장, 올해 너무 많이 고생해서 내가 돈이 없어 보너스는 많이 못 주고 특별하게 너 오늘 신라호텔 불도장을 내가 선물하겠다.
예, 형님.
알겠나?
아, 불도장 뭐 얼마짜리입니까?
1인분에 120만 원이다.
하하.
정통으로 청나라 황제가 먹는 그대로 내가 너를 위해서 주문하겠다. 알겠지? 불도장이 뭔지 알고 있나?
처음 들어봅니다.
처음 들어봐? 하하. 간단하게 불도장이 뭐냐면 소림사 스님이 옆집에서 불도장 냄새를 맡고 그냥 담을 넘어서 45년간 수도하던 스님이 불도장 한 그릇에 완전히 인생 조진 거야. 알겠지? 죽순이 들어간다. 해삼이 들어가. 전복 들어간다. 상어 지느러미, 상어 입술이 또 들어가. 상어 입술. 고려 인삼 들어가고 돼지 내장 말린 조개 비둘기 알도 들어간다. 닭가슴살, 돼지 발굽에 힘줄, 오리고기, 오리염통, 돼지고기, 돼지염통. 여기다가 갖은 양념 보조 재료까지 해서 30가지를 약한 불에, 중국의 소량주라고 있어. 중국 청나라 때 만든 백년 묵은 황제만 먹는, 먹으면 17년 암도 안 걸리고 살 수 있는 소량주를 3일 내내 끓여서 만든 거야. 알겠지? 내가 특별히 너를 위해서 선물한다. 알겠지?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아, 신라호텔 그 8선이죠? 아, 오늘 예약 좀 하려고. 아, 오늘 좀 배달 안 돼요? 왜 배달이 안 돼?
예, 여기 2인분이요. 예, 2인분을 포장할 테니까 2월 달까지 예약이 끝났다고? 파! 빨리 얘기를 해야지. 그러면 거기 짜장면 혹시 배달되나요? 볶음밥 2개 하고 양파 많이. 예? 배달이 안 돼? 알았어요. 자, 이름 큰일 났다. 배달도 안 된대.
하하.
특별히 그러면 내가 직접 요리를 하겠다. 너 1년 동안 고생했기 때문에 너의 열정과 성실함에 대해서 내가 감자전을 바친다. 알겠지?
감사합니다, 형님.
자, 이거 봐. 우선 감자전은 감자를 깨끗이 가는 거야. 안에 이렇게 가른 게 나오지? 이거를 그냥 붙이는 게 아니고 요런 체에다가 요렇게, 여기 감자살이고 여기 녹말이야, 녹말. 감자살만 붙이면은 잘 붙여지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감자가루만 먹어도 되는데 여기 또 궁합 별미가 호박을 살짝 썰어주는 거야. 당근이 들어가면 더 맛있어. 신의 한 수가 뭐냐? 청양고추를 조금 넣어주는 거야, 여기다가. 그러면 진짜 맛있어. 알겠지?
네.
요 녹말하고 갈아놓은 요 감자살을 섞고 당근, 양파, 호박 다 넣어줘. 간은 소금만 돼. 자, 녹말 있지? 녹말 보이지? 하얀 거. 요거 섞어주는 거야. 그러면은 이게 달라붙지가 않고 쫀득쫀득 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펴줘. 자, 먹어봐. 맛이 어때?
아, 좋은데요, 형님?
오케이. 요 감자전은 말이다. 이 소주를 한 잔 살짝 곁들여 줘야지 제맛이야. 2023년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 20만원 간다. 알겠지? 완샷 덜어! 촤! 지금 사람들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 오늘 하루를 기준으로 세 부류의 사람들이 있어. 고수, 중수, 하수. 하수는 뭐냐면 삼성전자, 현대차, 하이닉스 지금 다 기아차 신저가 났지. 잠이 오겠어 안 오겠어?
아, 잠이 안 오죠.
왜 떨어질까?
금리가 올라서?
아, 금리 오른 거는 이제 다 개나 소나 다 알잖아. 주식은 전혀 모르는 일이 있어야 돼.
영업이익이
영업이익이 줄지. 그러니까 내가 삼성전자나 LG에너지솔루션, 현대차, 기아차는 조심을 하라 그런 거야. 근데 실적을 떠나서 실적이 나빠도 주가가 꼭 떨어지는 게 아니고 내년 후년에 좋아지면 아무 문제 없어. 지금 이 차트 보이지? 이게 연봉 차트야. 이제 하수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기아차, 뭐 에코프로비엠 여러 가지 사갖고 카카오, 네이버 사갖고 지금 잠을 못 자는 거지. 희망이 없잖아. 왜냐면 주식을 일봉, 주봉으로 보니까 하수는 주식을 볼 줄 모르니까 뭘 봐? 일봉 차트 보잖아. 많이 보면 월봉까지 봐. 연봉은 못 봐. 그리고 주식에 대해서 상담을 또는 충고를 받는 게 어디야? 증권사 직원들. 증권사 직원들도 하수야.
20년 이상 한 사람이 없어. 하수끼리 얘기해봐야 답이 안 나오지. 그 친구들 직원이 뭐라 그랬어? 사지도 말고 팔지도 말고 그러지. 답이 없는 거야. 중수는 뭐냐면 다우지수 정도는 보는 거야. 그다음에 금리 인상 집까지는 분석을 해. 금리 인상에 미국 10년 국채물도 보고 미국 인플레이션 법, IRA 법도 보고 또 전쟁 났을 때 그것도 보고 나름대로 연구 무진장해. 근데 그걸 주식에 써먹지 못하지. 금리 인상 중요하지. 근데 지금 금리 인상이 끝났거든. 그럼 다른 걸 봐야 돼. 나 같은 고수들은 뭘 보냐. 지금 이거 보는 거야, 연봉. 우리같이 돈을 벌려면 30년 전에 도대체 이 시장에 어떤 일이 있었고, 나 30년 전에 있었던 일을 이해해야 앞으로 30년을 보는 거거든. 근데 하수 중수는 뭐냐면, 아니 여보시오, 지금 당장 다음 달 주가가 반토막 났는데 무슨 30년이고 10년이고 있냐. 진짜 다음 달 지금 지수가 더 빠지냐, 2000을 깨지냐, 뭐 나스닥이 1000 깨진다 그러는데 이거 살 수가 없다. 나스닥이 1000이 깨질지 코스피가 2000을 깰지, 이제 와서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지금 코스피가 2000 깬다고 해서 팔 거야 주식을? 아니지. 나스닥이 10,000포인트 깬다고 해서 뭐 애플 가진 사람들이 이제라도 팔 거야? 아니지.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최악이야. 그럼 여기 나와 있잖아. 지금 우리 위치가 어디냐면 우리나라 주가는 1981년 1월 1일부터 종합지수 100으로 정하고 시작한 거야. 그러면 엘리어트 파동이 5개 파동이 있는 건 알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가를 81년도부터 오늘까지로 볼 때 엘리어트는 상승 1파, 2파 조정, 3파, 4파, 5파 알지? 그래서 ABC 조정 알고 있지? 여기에 맞춰서 가는데 1981년 100에서 1994년 1120까지를 1파동으로 보는 거야. 왜냐면 그때 주가가 100에서 1010배 올랐거든. 그 당시까지가 뭐냐면 외국인이 직접 투자를 시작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한국에서만 투자하던 거야. 코리아 펀드라 그래갖고 1파동 동안에 움직인 주도주를 보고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임시장, 엘리어트 파동이 1파동 다음에 뭐가 온다 그랬어?
2파동 조정이요.
조정이 93년부터 97년 IMF 때까지 조정이 온 거야. 2파 조정이 온 거야. 그럼 2파 조정이 온 다음에 뭐가 와? 3파 상승이 오지.
3파.
97년 2월부터 2018년까지, 그러니까 1파동은 14년 진행됐어. 1파동이. 3파동은 21년 진행됐어. 3파동이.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뭐가 됐어? 3파동 다음에 뭐가 온다 그랬어? 4파동 조정 오지.
4파 조정.
그럼 뭐가 남았어 이제?
5파동.
5파동 남았지. 근데 1파동이 1994년까지 1파동이 14년 걸렸지. 3파동은 21년 걸렸지. 앞으로 20년 주가 오른다는 거야.
하하.
나라가 안 망하면. 그러니까 1파동 때 카카오 네이버가 있었나? 94년까지? 회사가 없었지 아예.
없었어요.
아마존도 없었어. 구글도 없었고 알파벳 유튜브도 없었어. 이때는 A파동에서는 주도주가 은행, 건설, 증권, 보험이야. 그때는 우리나라가 건설이 제일 좋았어. 은행이 돈 제일 많이 벌었고 증권회사가 떼돈을 벌었어. 자, 그런데 1파동에서 주도주였던 은행, 건설, 증권, 보험이 절반은 망했어. 그 당시에 조흥은행, 상업은행, 신탁은행 들어봤어?
처음 들어봅니다.
처음 들어봐? <laughs> 신탁은행 몰라? 자, 그러니까 뭐라? 1파동에서 주도주였던 주식은 99% 3파동에서 주도주가 안 된다는 거야. 1994년까지 저포주라 그래서 태광산업, 동방항으로 농약주들, 고려제강, 만호제강, 자본금은 30억인데 유보율, 그러니까 이익을 유보한 게 뭐 몇천억이면 엄청나게 외국인들이 볼 땐 좋은 주식이거든. 저포주가 주도주야. 지금 다 없어졌어. 살아남아도 의미가 없어. 자, 그러면은 3파동 언제부터 시작했어? IMF 때부터. 진로고, 뭐 가브리고, 저 거평이고, 쌍용도 망했고, 기아도 다 망했거든. 그때 살아남은 회사들이 2018년도까지 주가 상승한 것이 3파동이야. 한국 경제의 3파동이야. 그래서 뭐부터 시작했어? 그때는 삼성전자부터 시작했지. 현대차, 기아차. 1파동은 국내 내수 기업 중에서 실적이 좋은 은행건설, 증권보험, 4인방. 3파동의 97년부터는 IT, 삼보컴퓨터, SK텔레콤 같은 인터넷 주식들이 2013년 모바일 주식들하고 해서 전 세계가 애플도 그렇고 삼성전자고 해서 우리나라 주식은 기술주가 없었거든. 2018년도까지는 카카오 네이버가 안 올랐어. 카카오 네이버는 2019년부터 오른 거야. 그러면 21년 동안은 3파동은 제조업 시대다. 물건을 만드는 제조업 시대야. 미국처럼 모바일 시대가 아니야. 자, 그러면 내가 뭐라 그랬어? 앞으로 돌아오는 2019년부터 20년 동안 벌어지는 장에는 3파동, 즉 97년부터 주도주였던 자동차, 화학, 정유, 반도체, 철강, 화장품, CJ그룹들, 음식료 중에서 또 실적이 나는 회사들만 살아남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내가 가진 주식 중에서 요만큼이라도 의심이 되는 주식, 특히 지난 20년 동안 주가가 올랐던 주식은 당장 버려야 돼. 97년 3파동부터 제일 많이 오른 게 삼성전자야. 근데 삼성전자 얼마인 줄 알아? 600원 했어, 600원. 근데 부도나기 전에 3만원부터 시작했어. 그러니까 지금 그때 가격 600원이야. 600원에서 9만원까지 오른 거야. 알겠나? 그래서 2018년도에 사실 삼성전자는 반도체, 디램, 낸드 플래시로서 사실 한 시대를 마감한 거야. 삼성전자 절대 안 돼. 수익은 날 거야. 지금보다 비싸질 거야. 근데 삼성전자가 600원이면 6,000원 올랐지? 10배 올랐지? 6만원이면 100배 올랐지? 9만원이니까 어떻게? 150배 올랐지? 1억 투자한 사람이 얼마 됐어? 150억 된 거야. 그런 시세는 이제 안 난다. 왜냐면 삼성전자가 그동안에 PC나 뭐 맥북이나 컴퓨터에 들어가는 D램 주로 상승했지. 지금 앞으로 무슨 시대야? 컴퓨터 시대야? 메타버스 시대야?
메타버스 시대입니다.
메타버스 시대는 뭐야? 범용 아무나 D램을 막 찍어서 들어가는 거야? 아니면 이제 설계를 해야 돼?
설계를 해야 돼요.
그렇죠. 삼성전자는 좋은 회사인데 97년 소위 말해서 한국 경제 3파동 때 주가가 100배 이상 올랐기 때문에 수익이 많이 날 수는 없는 주식이다. 다시 말해서 97년부터 3파동을 주도했던 차화정, 기아차 같은 것들 10배 이상 오른 주식들은 지금부터는 수익이, 5파동에는 수익이 안 난다. 어떻게 돼? 3파동에 맨 처음 주도한 게 삼성전자다. SK텔레콤이고 현대차다.
소위 말해서 중국과 관련된 제조업이다. 미국을 대체할 수 있는 세계적인 대기업들이 20년 동안 장을 주도했어. 근데 뭐라서 어떤 1파동이든 3파동이든 처음 파동을 시작한 종목이 주도주야. 삼성전자야. 그래서 삼성전자가 시작했으니까 어떻게? 삼성전자가 끝을 났지. 언제? 2018년 반도체 빅사이클 영업이익 54. 올해 적자야. 끝났어. 반도체 디램으로 끝난 거야. 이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애플이나 엔비디아처럼 시스템 반도체 TSMC를 이겨야 주가가 오르는 거야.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너무 큰 욕심을 가질 필요가 없다. 그렇다면 당연히 LG솔본, 삼성 SDI, 현대차, 기아차, 포항제철, 포스코, 그동안에 20년 동안 엘리어트 3파동을 리드했던 기업들은 큰 수익이 안 났다. 그전에도 있었지만 1981년 1월 1일부터 정식으로 시작됐다. 그래서 1파동이 100에서 1145까지 약 12배가 올랐다. 그리고 그때는 글로벌 증시가 아니고 국내 내수 종목들 위주로 주가가 움직였는데 IMF가 터지면서 외국 자본이 본격적으로 들어오면서 한국의 재벌들 수백 개가 망한 것들 중에 좋은 것을 유대금융자본이 잡아채면서 1997년도 IMF 때 종합지수가 277에서 1파동과 똑같이 12배가 오르는데 3320이 나와. 12배 하면은. 그럼 바보 같은 사람이 계산을 하더라도 이번 5파동은 뭐라 그랬어? 2020년 3월 1450에서 12배를 하면 얼마 나온다? 16,000포인트가 나오는 거야. 알겠나?
야.
물론 1파동은 14년, 2파동은 21년이니까 중간만 잡자고. 14 플러스 21 하게 되면 얼마 나와? 15년 잡더라도 좋아, 10년만 잡더라도 10,000포인트가 넘어간다. 앞으로 10,000포인트가 넘어가는데 삼성전자가 어쩌고 뭐 쌍바닥이 어쩌고 2000을 깨니 징징거리면 주식할 자격이 있나 없나? 10,000포인트 갔는데
아, 코스피가 나스닥처럼 되는 거네요, 형님.
더 이상 될 수도 있지.
하하.
부동산을 해본 사람은 알지. 강남의 압구정동 현대아파트가 지금 뭐 40억, 50억 하는데 1억도 안 했어.
아, 진짜입니까?
그럼 1, 2억, 2, 3억 정도 했고. 회장님 그거 10년 후 얘기를 뭐하러 합니까? 아니 10년 후 주가를 알아야지 내일 주가를 볼 거 아닌가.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은 뭐라 그랬어? 주가 매 365일 10년 내내 오른다 그랬어. 파동상 2파동 조정이 온다 그랬어. 지금 조정이 오는 거야. 사람이 잠을 자야지. 지금 잠을 자고 있는 거야. 그런데 재수없게 주식 비싸게 산 사람은 악몽을 꾸는 거야. 근데 악몽을 매일 꾸냐? 컨디션 안 좋을 때 악몽도 꾸고 식은땀도 흘리고 하는 거야. 이러면 보약도 먹고 빨리 운동도 하고 해서 깨어나는 거야. 운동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앉아갖고 주식 오르기만 기다린다? 아니지. 지금은 조정이 오는구나. 얼마 가려고? 10,000포인트 가려고. 언제처럼 94년에서 97년까지 1140에서 277까지 3분의 1 토막이 났어. 삼성전자도 폭락을 했고 1981년도 94년까지 1파동 주가가 12배가 올랐지만은 1994년 1145에서 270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그 주가가 3300이 간 거야. 이게 3파동이야. 3파동은 뭐다? 주가가 10배 올랐으니까 1파동처럼 조정이 올 때가 됐지. 근데 그 끝에 조정 오는 핵심이 삼성전자의 슈퍼사이클이 끝난 거야. 역사상 최고 54이익을 내고 지금 그게 못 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시스템 반도체 TSMC처럼 파운드리 설계를 하지 않는 메모리 말고 비메모리로 안 가면은 삼성전자는 주가 못 올라. 이제 새로운 주도주가 나와. 그 새로운 주도주는 1파 상승의 은행, 증권, 건설, 보험이 10년 가는 거고, 3파 상승에 1997년부터 SK텔레콤, KT, IT, 삼성전자, 자동차, 차화정, 중국 관련 내수주가 10년 동안 갔고, 이번에 오파동은 코스피가 1450에서 시황이 뭐야? BBIG야. 그러니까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게임이야. 이 네 개가 돌아가면서 10,000포인트를 가는 거야. 그러면 다른 것들은 뭐야? 뭐 자동차 리원이 안 되는 거야. 화학, 뭐 방산, 무기, 뭐 전쟁한다고 전쟁이 매일이냐? 안 되는 거야. 무조건 2020년 3월부터 코스피 1450부터 오파동을 처음에 스타트한 네 가지만 10년 동안 순환매로 오르는 거야. 그 중에 대표주가 카카오 네이버야. 전부 10배 이상 오르는 거야. 삼성전자처럼 되려면 100배가 오르는 거야. 개나 소나 3파동에서 10배 이상 전부 조선주 50배, 태양광 40배, 쓰레기 회사들도 다 30배씩 올랐어. 앞으로 카카오 네이버가 10년 주도주야. 종합지수 5천, 7천, 만, 16,000 가야 카카오가 끝난 거야. 그리고 여기 봐. 1997년부터 3파동에 들어올 때는 1년 이상 빠진 역사가 없어. 1997년부터는 2018년 3파동까지 음봉이 나오면은 그 다음에 반드시 양봉이 나와. 여기도 그렇지, 2008년 그렇지, 2013년 그렇지, 여기 2018년 그렇지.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앞으로 5파동이 가면 1년 조정받으면은 그 다음에는 반드시 양봉이 나온다. 양봉은 뭐야? 이번에 종합지수가 끝났지? 이번에 2236으로 끝났지? 내년 12월 종가는 이 엘리어트 파동에 의하면 반드시 1포인트라도 올라서 끝난다. 내년 12월 말. 여기 나와 있잖아. 그러면은 카카오든 네이버든 삼성전자든 뭐 LG전자든 앞으로 실적이 미래 5년간 더 망하지 않는다면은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주식은 내년 12월 30날 오늘 종가보다 높다는 거죠. 망하는 주식 빼놓고는. 삼성전자는 이번에 종가보다 높다. 카카오 네이버도 어제 종가 카카오는 53,600원보다 100원이 될지 20만 원이 갈지 50이 갈지 몰라도 높다. 그러니까 카카오 네이버를 지금 사야 돼, 팔아야 돼?
사야 돼요.
강력 메시지 알겠지?
회장님, 뭐 하고 계십니까?
응? 야, 그 불도장.
네.
아, 신라호텔에서 좀 예약이 끝났으니까 뭘 먹어야지. 자, 봐. 야, 파스타 한번 해봤나?
파스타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아, 그래? 오늘 나한테 배워라. 여자친구한테 선물하려면 최고야, 알았지? 자, 파스타는 일단 소금을 좀 넣어줘야 된다. 왜 그럴까?
모르겠습니다.
면수를 만들어야 돼. 면을 끓이고 남은 물이 있지? 파스타 끓이면 좀 퍽퍽하지? 면수를 조금 넣어주면 더 맛있겠지? 한 스푼 좀, 작은 한 스푼. 자, 그리고 파스타는 7분 삶다, 7분. 자, 여기 500원짜리 동전만큼. 여기 1인분이야. 알겠지?
네.
촥! 촥 넣는 거야. 삶는 동안에 파스타는 기본이 올리브야, 올리브. 올리브하고 마늘만 있으면 돼. 자, 마늘은 두 가지지. 이렇게 편을 써는 거야. 이 편을 써는 거는 파스타랑 같이 먹는 거야. 마늘 양념을 내려면 요거는 눌러서 요건 양념으로 쓰는 거야. 자, 면이 7분 걸린다 그랬지? 면이 끓는 동안 마늘 준비하고 페페로니를 큰 거, 요거는 그대로 들어가. 향을 내는 거지. 큰 건 들어가고 나머지 작은 거는 파스타랑 같이 먹는 거야. 잘게 썰어줘야지. 그지? 면수를 물을 버리지 말고 한 컵 정도 담아놔야 된다. 파스타의 핵심 맛은 이태리 최고의 올리브, 충분한 올리브로 마늘하고 볶아주는 거야. 자, 올리브를 넣고 편 마늘을 먼저 볶아줘. 다진 마늘은 향을 내주고, 페페로니는 향을 내고, 썰어놓은 페페로니는 매콤하게 같이 먹는 거야. 알겠지? 이 사람들이 잘못하고 있어. 이 올리브 오일을 이거를 불판에 세게 데우면 암물질이 생긴다 그러거든. 근데 올리브 오일은 200도까지 괜찮아. 200도만 안 넘으면 올리브는 아무 문제가 없어. 기름은 카놀라 안 된다. 반드시 기름은 딱 두 가지야. 아보카도하고 올리브만. 임실장 베이컨 좋아하지?
베이컨 좋아합니다.
나는 베이컨을 절대 안 먹는데 임 실장을 위해서 특별히 내가 베이컨을 넣어준다. 알겠지?
감사합니다.
자, 마늘이 익었으니까 불을 낮춰야 돼. 알겠어? 면수를 따라내고 면수를 보관하고 면을 찬물에 빨리 하듯이 쫄깃쫄깃해야 되니까, 그지? 그래서 찬물을 쫙 빼고 거의 파스타를 넣고 같이 한번 더 볶아주는 거야. 마무리하는 거야. 근데 요리할 때는 물이 들어가면 올리브 기름하고 서로 궁합이 맞아. 그러면서 어떻게 한다? 면에 스며드는 거야. 그러니까 면에 올리브 기름하고 육수가, 면수가 같이 어우러지면서 깊은 맛을 낸다. 자, 다 됐어. 근데 여기서 너 나중에 여자친구 해줄 때 이걸 휙 짜파게티 먹듯이 보면 안 돼. 음식은 뭐라 그랬어? 귀로 먹고 눈으로 보지. 그 다음에 입으로 먹는 거야. 그러니까 눈으로 볼 때 같은 음식이라도 그냥 짜파게티 붓듯이 휙 붓지 말고 이렇게 국자에다가 한 번씩 휙 돌려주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맨 마지막에 육수를 천천히 부어주는 거야. 야, 급하게 휙 부으면 안 돼. 가장자리까지 휙 돌려서 먹는 사람이 대우받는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로콜리를 이렇게 데코레이션 해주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귀엽네요, 회장님.
그리고 파슬리 살짝 살짝만 뿌려줘. 피마산 가루 있지? 살짝 피마산 가루 살짝. 마지막으로 바질. 따라해봐. 바질.
바질.
바질 가루를 살짝 마지막으로 살짝 풍미를 위해서. 오케이, 여기까지 끝. 자, 맛있게 먹자.
감사합니다.
지금 연봉으로 내가 보니까 사람들이 좀 헷갈려하는 것 같아서, 자, 지금 이제 월봉으로 한번 보자. 김시장.
예, 회장님.
지금 연봉을 보면 연봉이 대세 판단해서 확실하게 볼 수 있는데, 엘리어트 파동은 하락 파동이 꼭 온다 그랬지. B 파동하고 반등 파동이 안 보이잖아 여기는. 내가 한 번 더 설명을 해줄게. 자, B 파동은 뭐냐면 엘리어트 파동이 1파동부터 3파동, 5파동까지 올라가다가 하락 파동이 들어오잖아. 그러면 연봉에서는 하락 B파동이 안 보여. 근데 어떻게 하락할 때도 주가가 다이렉트로 밀리는 게 아니고 여기 참여자들이 여기 유대금융 자본도 있고 기관도 있고 개인도 있고 개인 중에서도 고수, 중수, 하수가 있기 때문에 다 생각이 같아 틀려.
다 다르죠.
어떤 사람은 여기서 반등할 거다 들어온 사람도 있고 아니라고 더 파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그 싸움이 B파동으로 나오는데 그 다음 파동이 상승한다고 보기 때문에 사는 거거든. 그럼 B파동은 뭐냐면 하락할 때 샀기 때문에 비싸게 샀겠지. 그 사람이 또 이기는 거야. 왜? B파동은 C파동보다 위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카카오 같으면은 C파동이 뭐 46,500원인데 5만원 사게 되면 억울하지? 근데 46,500원 갔을 때 카카오를 사람들이 살 수 있어 없어?
아, 못 사죠.
아예 5만원에 물려야 돼. 알겠나?
아,
5만원에 물려야지 46,500원 갈지 내려갈지 모르는 거야. 그 B파동은 뭐냐면 고수들이 여기서 미리 사놓고 기다리는 거야. 그리고 맨 마지막 바닥은 그 싸움터잖아. 거기에 고수는 절대 안 들어가. 그러니까 B파동은 뭐냐면 내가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카카오 네이버가 앞으로 갈 길이, 지금 모든 사람들은 카카오가 5만 원이잖아. 그러면 이거 4만 원 가냐 6만 원 가서 팔까 이러고 있잖아. 고수들은 10,000포인트를 보는 거지. 그러니까 카카오 네이버 계산을 할 수가 없어. 지금 지수가 2,000이잖아. 그럼 5천만 간다고 쳐. 그러면 그럼 두 배지.
네.
그럼 지금 여기서 왜 팔아? 아니 이거 카카오 네이버 간다는 보장이 어딨냐 당신이. 그게 역사잖아. 내가 얘기했잖아. 81년부터 14년, 20년간 사람도 변하고 부동산 가격도 변하고 어떤 사람은 인생도 변하고 국제정세가 변하는데 절대 변할 수 없는 진실 하나는 세상이 바뀐다는 거야. 그러니까 80년대 압구정동 아파트가 뭐 3억 했는데 지금 얼마 이런 생각은 망하는 거야. 앞으로 디지털 전환 시대가 와서 지금 카카오 네이버가 여기서 지금 뭐 어쩌고 뱅크도 하고 어쩌고 하잖아. 이제 앞으로 여기를 기반으로 가상현실이 들어온다는 거야. 인터넷이 한번 들어오면 10년 가는 거고 모바일이 들어오면 10년 가는 거야, 아이폰이. 그럼 가상현실이 들어오면 카카오 네이버가 굳이 아무것도 안 해도 세상이 바뀌거든. 그 주가도 바뀌는 거고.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나 현대차나 2차전지 회사들이 가상현실을 지금 준비했을까 안 했을까? 안 했겠지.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에 맞는 업을 하고 있는 회사는 카카오하고 네이버 딱 두 회사밖에 없고, 나머지 있는 회사는 다 종속된 회사고, 앞으로 또 새로운 반도체가 앞으로 새롭게 비메모리로 삼성전자가 가지 않는 한 성장의 답보가 되지만, 카카오 네이버는 웹툰, 웹소설, 엔터라는, 그리고 무형자산, 지금까지는 반도체가 딱 물건이 보이잖아. D램, 자동차, 전기차, 모델 Y 해서 얼마. 근데 앞으로 가상현실 시대가 되면 눈에 안 보이는 생각과 아이디어와 웹툰이나 이런 저작권 같은 것이 평가가 되는 시대가 온다. 그리고 내가 이 고글이나 XR 기기를 보면은 지금까지 내가 국제 통화를 하든 친구랑 화상 통화를 하든 영화를 보든 다 모바일에서 보았지만, 이제 실제로 내가 미국에 있는 딸과 같이 한 곳에서 대화하는, 내가 화성을 간다면은 화성을 안 가더라도 내가 화성에서 걷는 가상현실이 바로 눈앞에 펼쳐지는, 앞으로 10년 동안 삼성전자나 현대차나 포스코나 2차 전지 회사들이 못하는 역할을 카카오 네이버가 준비해 왔는데, 지금 왜 주가 떨어져? 그러한 가치가 인정을 받지 않고, 과거에 늘 그랬듯이 천재는 빨리 죽고 천재는 죽고 나야 고호처럼 작품이 인정받고, 그리고 그러한 가능성에 대해서 정부가 규제를 하고, 그러니까 지금 아무도 카카오 네이버 가치를 모르지만 지금 사야만 강남의 부동산을 1억에 사야 100억이 되는 거야. 네이버 카카오를 지금 5만 원 사야지 50만 원이 되는 거야. 아무도 안 사고 미래는 널려 있으니까. 알겠나? 자, 2024년 우리 보람 패밀리 네이버 밴드 유영대장 구독자 여러분들, 내 말을 명심하고 최소한 10배, 10,000포인트를 넘어가는 장, 5,000포인트를 넘어가는 장이지만 너무 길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내년 6월까지 3,000포인트 상승을 예측한다. 자, 화이팅! 성공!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